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24일 날 구글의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구글 주식이 한 주당 무려 15불가량 떨어졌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의 분기 실적 수치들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마켓의 반응에 조금 놀랐었습니다. 그래서 구글 주주분들이나 구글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구글의 수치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서 제 생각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나누는 생각들은 온전히 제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구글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듯이 지금 Moomoo에서 주식 15개나 무료로 나눠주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 15개의 주식을 무료로 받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서 프로모션 링크를 description에 나누고 있고요. 제 장기 투자나 옵션, 그리고 매달 수익이 나는 단타성 트레이드의 매수 매도도 나누고 있으며 멤버들과 디스코드와 줌 미팅을 통해서 마켓에 대한 인사이트를 나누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처럼 어려운 마켓을 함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마켓에 대한 뉴스레터도 보내고 있는데 제 뉴스레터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뉴스레터 링크를 클릭하시면 리스트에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글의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구글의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제가 놀랬던 부분은 구글의 거의 모든 수치들이 전문가들의 예상보다 잘 나오고 작년과 비교했을 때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단 한두 가지 이유만으로 주가가 크게 떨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크게 떨어지는 경우 원인은 보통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정말로 재무제표 수치상 회사에 큰 문제가 있고 회사의 미래 전망을 발표했을 때 불안한 부분이 많았을 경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뉴스나 미디어의 영향을 받아서 논리적인 이유 없이 큰 매도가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두 번째 경우로 인해서 회사의 주가가 크게 떨어진다면 그것도 아주 탄탄하고 미래가 밝은 회사인데 뉴스나 미디어의 이야기만 듣고 큰 매도가 일어났다면 그 회사의 주가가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던 단타성 트레이드를 하던 간에 수익 내기 좋은 매수의 기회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구글 같은 경우 어떤 이유로 주가가 크게 떨어졌는지 이번에 발표한 3분기 수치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3분기의 하이라이트 테이블을 보시면 매출 같은 경우 작년 3분기 때 69조 원에 비해 올해 3분기에는 77조 원가량 매출을 생성해서 작년보다 11%나 늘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죠. 한 분기의 매출을 무려 80조 원가량이나 생성하는 회사입니다. 거기다가 operating income 같은 경우에도 21조 원 이상 발생하면서 작년 3분기보다 무려 28%나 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든 간에 그 회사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수치 중에 하나인 순수익 같은 경우에도 작년 3분기에 약 14조 원에서 올해 3분기에는 무려 20조 원 가까이 발생을 했고 EPS도 1.06에서 50%가량 늘어서 한 주당 1.55불로 나왔습니다. 자, 이 표만 봐도 작년과 비교했을 때 구글이라는 회사는 아직도 성장을 하고 있고 재정적으로 훨씬 탄탄해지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매출이 발생하는 분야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서 각 분야별 퍼센티지 변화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작년과 비교했을 때 올해 성장을 더 했다면 초록색으로 표시를 했고요. 작년보다 성장성이 좀 낮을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딱 보셔도 작년과 비교했을 때 거의 모든 분야가 성장을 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구글의 트레이드마크인 구글 서치 같은 경우에 아직도 11% 이상이나 성장을 했고 유튜브 광고로 들어오는 유튜브 Ad 같은 경우에도 12.5%나 늘었습니다. 유일하게 작년보다 성장을 하지 못한 분야가 구글 네트워크인데요. 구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3의 회사와 파트너십을 통해서 발생하는 수익을 나타냅니다. 물론 작년보다 성장 정도가 작긴 했지만 구글 전체 매출과 비교했을 때 아주 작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그렇게 크게 신경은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 Ad 같은 경우에도 거의 10%가량 성장을 했고요. 구글 Other 같은 경우 여기에는 구글 구독 fee나 premium offering 등을 포함하는데요. 20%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눈여겨보고 계시는 구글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도 무려 22% 이상이나 성장을 했습니다. 누가 봐도 구글은 거의 전 분야에 성장을 하고 있고 성장률도 대부분 두 자릿수이기 때문에 아주 탄탄한 회사이며 3분기에 아주 좋은 수치들을 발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수치들이 이렇게 좋게 나왔는데 주가가 왜 떨어졌을까요? 빚에 비해서 보유하고 있는 cash가 줄어들었거나 cash flow가 줄어들고 있었던 걸까요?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듯이 작년 3분기까지 자산이 약 365조 원이었는데 올해 3분기에는 거의 400조 원이 되었고 total liability는 전체 자산의 거의 4분의 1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모든 빚을 당장 다 청산한다고 해도 자산이 300조 원이 넘는 회사입니다. 거기다가 전체 cash and cash equivalent 같은 경우에 다시 말해서 거의 현금처럼 들고 있는 액수만 해도 120조 원이나 되는 회사입니다. 이 이상 재정적으로 더 탄탄한 회사를 찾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방금 보셨듯이 자산이 문제가 아니었다면 혹시 cash flow가 줄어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여기 보시면 작년 9월까지 operating으로 인한 cash가 무려 68조 원 가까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9월에는 operating으로 인한 cash가 무려 82조 원으로 늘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 아닌가요? 재무제표를 조금 보시는 분들이라면 구글의 이런 재정 상태가 얼마나 탄탄한 재정 상태인지 바로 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구글의 주가가 90불대 초반까지 내려갔을 때 장기 투자 목적으로 크게 매수를 했고 서비스 멤버들과도 나눴었는데요. 제가 보통 장기 투자 목적으로 투자를 하기 전에는 재무제표도 확인을 하고 지난 10년간 성장성이나 cash flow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올해 초에 구글 같은 경우 모든 수치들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와닿았고 5년, 10년 정도 생각하면서 매수를 했는데도 정말 너무 마음 편하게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recession이 와서 구글의 주가가 90불 밑으로 내려간다고 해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추가 매수 지점을 찾을 계획입니다. 자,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데이터입니다. 세상 어떤 회사도 구글만큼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상당히 강한 moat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큰 회사가 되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구글의 3분기 실적이 이렇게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15불가량 떨어진 이유가 뭐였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나누는 내용은 100% 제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글 클라우드의 매출이 전문가들이 기대했던 클라우드 부문 매출보다 적게 나왔습니다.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 구글 클라우드 부문의 매출이 8.64조 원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실제로는 약 8.4조 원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이 기대했던 수치보다 약 2,400억 정도 낮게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과 비교만 해봐도 22.5%나 성장을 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크게 떨어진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3분기 실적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클라우드 부문에서 구글의 강한 경쟁 상대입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and Cloud 서비스의 성장을 보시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29%나 성장을 하면서 구글의 22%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걱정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를 인수를 했고 챗 GPT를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존 서비스에 적용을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비즈니스가 크게 성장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훨씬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서 구글 투자자들이 걱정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챗 GPT의 발전과 성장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부문은 더 커질 것이냐? 당연히 더 커질 것이고 더 키우려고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구글에서도 구글 바드나 제미나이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아니면 둘 다 공존하면서 이 분야를 성장시킬 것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구글 같은 경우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큰 가치로 측정이 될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recession이 정말로 크게 온다면 구글의 주가 역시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를 막 시작하는 지금 같은 시기에 구글 같은 회사에 장기적인 목적으로 투자한 데 있어서는 조금의 불편함도 없고 주가가 더 내려갈 수는 있지만 3년에서 5년 정도만 내다보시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글의 시가총액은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커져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오늘은 구글의 2023년 3분기 실적 수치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